다들 그 뭐였지? 인바디? 인바디 해보셨나요? 골격근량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평균 미만 나오던데?
평균 미만이요? 아니, 제 친구가 운동 같이 하는 친구가 그래서 저 진짜 졸라 힘드는데 막 계속 연기한다 그러고 제가 이제 평균 이하라 했거든요. 약간 악력이나 그런 거. 아, 진짜 근육 없다. 사람 뭐 일반인보다 근육 없다. 게임만 했다 그랬는데 계속 안 믿다가 어제 골격근량이 그냥 무조건 삼십 이상이라고, 무조건 남자면 삼십 이상이라고 하길래 내기를 했어요. 이십칠 이하면은 자기가 절을 하겠대요. 엎드려서 저한테. 근데 제 이십칠 점 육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인정을 했어요. 열심히 했어요, 저는.
배키님. 배키님?
예? 나 부른 거 아니야? 구름이라고요? 아무것도 안 해요. 내일 운동 갔다가 친구들이랑 밥 먹을 듯?
배키님 뭐 해드릴까?
나가주세요. 다치 좀요. 뭐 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나가주시면 안 될까요?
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저, 저 재용이 형을 할 수밖에 없네. 말을 싸가지 없게 하시네.
마음대로 해요. 해도 돼요.
어, 파르시 해야겠다.
아씨. 아, 님 무거워가지고 저 못 날아요. 같이 날, 날면은.
<laughs> 뭔 개소리세요.
아, 진짜 다리 잡지 마세요. 무거우니까, 씨.
<laughs> 저기요, 말을 서운하게 하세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저, 저 비치무기 보여요? 이 진짜 메르시 진지하게 임할 수 있어요.
탱커나 하시지, 왜 메르시를.
아, 저 탱커 하다가 병맥해가지고 그만두고 하면서.
아, 요즘 메타 아마 아닌데?
님, 님 잘하면 게임 이겨요.
방금 일어나가지고.
아, 또 밑밥 까네.
네, 밑밥 좀 깔게요. 예?
앙라키.
서지 슬립. 와, 나 캐레.
오, 좋다. 이제부터 갈게요.
어, 저 알가리어 배키님.
이렇게 거? 해?
아나님 약간 아쉬우시네, 이거는.
인사 잡아?
인살벤. 배키님, 나 당신을 위한 나노 준비돼 있어.
이거 이거 원이에요.
에코원.
그래.
어. 볼 도는 거 완피.
만 없던디.
맥크리 여기. 맥바티 여기.
어, 나 이거 화면맥이 무서운데?
왜 무섭지? 나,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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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마이 슈퍼 세이브.
나이스, 슈퍼 세이브요.
에 뭐야?
까비, 볼필.
야, 너가 힐 밴, 아, 아!
왜?
아, 하나 하시지.
배키님.
네?
비시즌 동안 이거 싸가지 없이 말하기만 연습해 오셨나?
네.
어, 씨바, 진짜. 왜?
맥크리필.
메인 민다는데? 우리 팀 메인 갔는데 이랬니?
어, 안 맞는데? 어, 에임 연습할걸. 어, 에임 연습하고 올걸. 감을 잡기 좀 어렵네, 지금.
희라님 뒤에 볼 반피해요.
이리요.
저 있어요, 저 있어요. 하고 싶은 거 해봐.
맥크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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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필.
불사도 있어, 불사도 있어.
맥크리필, 맥크리필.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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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불사 있어, 불사 있어, 불사 있어.
써, 써, 써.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어, 이제 없어?
오, 뒤질 뻔했다. 꼬리 밀어가지고.
안 죽어. <laughs> 이 층에서 윈도우 이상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아나 하프. 아, 잘못 찍었다, 특전. 아. 아, 비냉 좋아요. 그런 템포.
아, 앞에 나와줘야 돼.
아니, 그럼 안 좋으신데?
오리사님.
아, 특전 오른쪽 거였으면 살았다. 야, 우리 화물, 화물 민다. 저 싸가지 없는 놈.
내 목숨 전부를 칩으로 바꿔 우리 팀에게 걸고 있어.
아, 이거 클릭 여러 번 하기 힘든데? 여섯 번 제가 눌러야 되는 거죠, 이거? 오, 내 근육.
어, 씨발, 이 새끼.
어,
아!
상대 연우였구나.
아, 뭐해.
저 이리야. 뭐야, 상대 오리사네?
뭐해, 백인이?
<laughs>
적들이 로봇을 차지했다. 놈들을 막아.
아, 나는 어디 있으셨지?
백인이 좀 캐리야, 제발. 너 그게 무슨 소리야?
<laughs>
이 개소리 바보.
아, 자해가 겜자랄이네.
뭐해, 뭐해.
아, 천천히, 천천히. 어이쿠.
백희님 레전드 케어?
굿.
아, 나노 팔십이긴 한데. 아, sleep, sleep, sleep.
누구 슬립?
깼다.
그, 누구시니?
어, wake up, wake up.
아, 맥크리, 아, 저, 뒤에, 너 뒤에.
나노 서지 하자.
나 줘봐, 너, 나 줘봐, 나 줘봐.
어, 백인이!
예?
뭐해? 진짜? 맨 캐서디, 맨 캐서디.
루시 안 보여.
뭐야, 루슈 뒤졌는데?
뒤에, 뒤에, 루키트 뒤에.
맥크리 잡아야 돼, 맥크리 잡아야 돼.
나 이거 나 데려가줘야 될 것 같은데? 뒤에 세 명 있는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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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느니 그만 죽어서, 아느니. 캐서디니 그만 죽어서, 제발.
어, 안 죽고 있어, 안 죽고 있어, 조용히 해.
아, 쏘리.
어, 딱 씨! 이거 못 맞추냐?
어, 백희님. 어, 어, 나이스.
현디 누구야? 빨리 쳐봐.
백희님, 백희님.
어!
어, 맥, 뭐해? 캐서디.
아, 졸라 안 맞는다. 어떡하냐?
다시 프라임, 다시.
다시 봐라.
뒤로 가는 중.
해놔 될까?
이렇게 돼?
어, 진짜.
아, 뭐해?
오리사 슬립?
트레원, 트레원. 아, 뺄걸. 꾹 누르면 된다고? 아니었는데? 어, 그렇네? 아, 나 지금까지 내 손으로 하나씩 눌렀는데? <laughs> 아니, 아니, 이런 거였어?
어, 나이스.
왜 이제 알려줘? 나 손으로 여섯 번 눌렀는데.
와.
뭐?
아야.
아, 캐, 캐, 캐.
너, 캐서디.
야, 나노 오리사로 살리든가. 못 살리겠으면.
아, 괜찮아, 우리 괜찮아.
야, 너가 한 게 괜찮아 보인다?
아, 괜찮아, 괜찮아.
와우.
아, 형이, 어?
오, 이 새끼 왜 이러노? 아, 연우, 연우, 연우.
아, 아, 갔어?
벌레컷, 벌레컷.
나?
어.
아니, 아니, 연우, 연우.
아, 티비스. 걸릴까?
잡아? 잡아? 어, 좋아, 백이니.
오케이, 오케이. 루시온, 루시온, 루시온.
야, 나 없긴 해.
어? 아, 쏘리?
조금, 아, 백희님.
뭐해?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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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그래가 좀 쏘네.
야, 아파, 아파. 해봐, 해봐. 캐서디만, 캐서디. 오, 내가, 안 돼요?
아, 올사. 지워봐. 올사 완피.
아나니도 빨리 죽어서?
차지 비트, 차지 비트. 맥크리 완피.
어디서 와, 어디서 와.
I'm not there, I'm not there. 나노 칠십.
막턴이야.
넌 차지. 뭐지?
어? 루시원, 루시원. 투대, 투대. 올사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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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사원.
우리사 슬립이 아니야? 돌아야?
어, 막턴이요. 아, 돈푸시, 돈푸시, 돈푸시.
너만 터치, 너만 터치.
아니, 뭔가, 어, 루시우, 돈터치.
Yes, yes.
오케이.
왜, 왜.
야, 상대 키리스 저거 벌레네.
음, 너가 제일. 하고 나가버리기.
트레스킨 자랑해주세요.
트레 스킨 자랑이요? 자랑할 게 없는데, 트레는?
동자씨, 왕국을 구할 시간이야.
비싼 스킨?
안녕, 동자씨. 왕국을 구할 시간이야.
이거는 무려 신화, 신화 맞나? 신화 그거 백 개짜리입니다.
너를 위해 준비했어.
오아시스 하고 싶다, 오아시스. 하바나 두 표? 제발 하바나 말고. 신맵이요? 딱 한 판 해본 것 같아요, 바드에서. 좀 별론 듯? 아직 내가 못 느껴서 그런가? 를 못 외워서 그런가? 별로던데요?